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우리 마음속 작은 이야기와 원불교 교화 현장의 다양한 울림을 전해드리는 원불교 종합소식 매거진원 시간입니다.
오늘도 매거진원에는 다양한 원불교 소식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맑고 밝고 훈훈한 교화 현장의 모습을 전해드리는 10월의 셋째 주 매거진원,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국산 문서 작성 프로그램 개발업체인 한글과 컴퓨터가 원불교 서체인 한 둥근체를 사용하기 위해 교정원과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원불교 정신이 담겨있는 한 둥근체가 한글 문서 작성 프로그램을 통해 폭넓게 사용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교정원 회의실에서 양재우 교화훈련부장과 한글과 컴퓨터 관계자가 참석한 가운데 원불교 서체인 한 둥근체의 공급과 사용을 위한 업무 협약이 체결됐습니다. 이번 협약을 통해 교정원은 원불교 정신이 담긴 서체인 한 둥근체를 한글 글꼴 생태계가 자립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한글과 컴퓨터에 무상으로 제공하기로 했고, 한글과 컴퓨터는 한컴 오피스 플랫폼에 한 둥근체를 기본으로 탑재함으로써 한 둥근체를 널리 보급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한 둥근체는 원불교의 특성과 비전을 글자체로 표현한 서체로 원불교의 정신과 정체성을 강화하는 커뮤니케이션 도구로 활용하고자 개발됐고, 현재도 원불교 홈페이지를 통해 무료로 배포되고 있습니다.